평화로운데 브금이? 오케이, 지금 내 목소리 잘 들려?
네!
오케이, 이제 54단 무선범 절단범이 들어올 거야.
와, 네모가 시장.
오, 발음 정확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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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상한 생명체, 이상한 생명체. 야, 바코드 누구야? 바코드 누구야? 얘인가?
있는데?
어, 그러네. 파란색이네. 너 빨리 붉은색으로 바꿔.
붉은색으로 바꿔.
왜냐면 색깔 계열이 다 비슷해가지고 여기 파란색 계열만 쓰면 3명이야.
붉은색이 있는데?
어?
아, 붉은색이 아니라
아, 얘는 핑크고, 어, 얘는 게이. 근데 여기 뭐 없다. 맵 한번 보자. 어? 팔 수 있는 게 있다는데? 하나? 이건가?
저거 아니야? 어, 저거 같은데?
이건가? 아, 내가 갖다 놓고 올게.
어, 인형이다.
헤이!
오케이.
카트!
우리 그쪽 아니라 저기 오른쪽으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저거 부서진데?
그니까.
부서진데. 나 여기 인형 걸렸어, 인형 걸렸어.
카트 어딨어?
안피. 카트 원래 집에 갔어.
집에 갔어?
네. 아마 집이 이쪽이지 싶은데? 아니네. 집이 아니네. 어디지?
미안해, 돌돌아. 얘들아!
예?
뭐야, 여기 아니네? 뭐야?
카트 집에 있다고.
아니, 저기 문 부숴놓은 쪽에 있다니까?
아, 여긴가? 아니, 술 마셔서 그런지 지금 방향 감각이 이쪽인가? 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얘들아! Stop, stop, stop! 붉은 혁명.
넣으세요. 나 뭐라고요?
고두동무? 여기서 뭐 하는가?
내가 가져가서 보냈단 말이야.
안녕.
Hello. 아늑하게 좋은데? 어.
좀 부담스러운데?
<laughs> 좀 부담스러운데?
<laughs>
<laughs> 아니, 눈이 너무 부담스러워. 뭐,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그니까. 얘들아?
오, 야야야야!
오! 야!
화내진 않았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오.
아, 가만히 있으니까 아픈데? 너 개새끼야, 뭐란 거야, 나한테. 나한테 뭐란 거야?
어, 자가야, 잠깐만, 잠깐만.
집에 가요.
잠만. 이거 이집애잖아, 잠만.
안 들으면 그래.
어?
응.
자폭?
아빠, 나 이거 사줘. 아빠, 나 이거 사줘, 이거. 이거 올리, 아빠, 올리 사줘, 아빠. 아!
올려줘.
어? 뭔 소리야?
나 이거 사줘.
뭔 소리야? 아!
바닥에 내려놓으면 돼요. 이 누르고.
어? 잠깐만, 뭐 잘못한 것 같은데?
형, 나 이거 하나.
아니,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하거든요. 이거 밟으면 터져.
쓰레기야.
아 잠깐만 얘들아, 그 가만히 있어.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말라니까 꼭 하고 자빠졌어 고대야.
<laughs>
얘들아, 지뢰 좀 설치해봐. 지뢰 설치해봐.
잠깐 일로 오라고.
뭐지?
그거 후장 관통하는 거.
예?
왜? 미친 소리야.
오케이.
자꾸 이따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아!
아트라를 오셨나봐요.
레벨 2, let's go, let's go, let's go.
고드님은
아이.
아!
안전 운전 플리즈.
리스 형, 가만 멈춰봐.
<laughs> 뭐?
아니 뭐해? 묘야. 묘야, 아니 묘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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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정신 차려.
거열행 시켜, 거열행 시켜.
야, 상체와 하체를 분리시켜버려.
시켜. 당겨, 당겨, 당겨.
아니 내가 줬잖아.
잠시만, 나 이거 어디서 봤는지 기억났어. 나 이거 금쪽이 프로그램에서 봤어.
아빠 삼촌이 내가 도자기
아! 와우!
뭔데, 왜 샷건 쏴요? 총 쏴요, 제가.
야, 닥쳐, 닥.
오!
헐, 조용히 좀 하지. 여기다! 어디 가니? 샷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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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어 뭐야, 안 보네?
어!
바로 착해졌죠?
안 빡쳐야겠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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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나불어, 우리가 나불어, 우리가 나불어, 우리가 나불어, 우리가 나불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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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들어. 지금 누구누구 살아있지? 하, 팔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오, 딱 봐도 뭔가 위험해 보이는 것 같아. 당장 가져가자.
우와!
헐. 정신 이걸 죽네.
아니, 뒤로 오면은 말을 해줘야지.
아, 저 메스바퀴 진짜. 어!
아이고.
아이고.
이제 토너먼트다. 다 죽인다. 예, 토너먼트.
뭐야, 뭐야.
예. 이제 싸우면 됩니다. 우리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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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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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떨어져, 왜 떨어져.
가자, 가자! 일어나!
아, 비켜.
야.
벗어나지 못하고 또. 아야. 잠깐만.
너, 다들 꼼짝 마. 다들 꼼짝 마. 꼼짝 마. 나 총 있어. 나 총 있어.
어떡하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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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좆됐다, 이거.
뒤지고 싶어, 뒤지고 싶어. 오한마 보여줘? 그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 회전 회오리!
아! 뭐야?
왜 자살?
자멸했어.
형, 왜 자살을 하고 그래?
아니, 망치가 멸리래야. 지 혼자 갑자기 돌아와.
<laughs>
<laughs>
둘 다 뒤졌으면.
또 자멸했어.
왜 다 죽었어?
어, 뭐야. <laughs>
역시 족밥 싸움이 가장 재밌다고.
<laughs>